자, 오늘은 폭스바겐 티구안 시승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승기는 아니에요. 아마 하이커분들은 제가 폭스바겐 티구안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이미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리뷰도 여러 번 보내드렸으니까 차 자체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리뷰 꼭 보고 오시고요. 오늘은 그것보다 자동차를 살 때 중요한 요소들, 어떤 걸 참고하면 되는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 자동차를 사는 게 이렇게 어려운지, 그렇다면 내가 차를 살 때 정말 적극적으로 고려해야 되는 요소들은 뭔지, 지금 폭스바겐 티구안을 왜 다시 한번 소개하는지 제가 사심을 듬뿍 담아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아마 자동차 구매 앞두고 계신 분들, 에스유브이 알아보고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동차를 산다는 게 사실 보통 일은 아닙니다. 일단 신차가 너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하루가 멀다 하고 새로운 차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좀 정신이 없습니다. 자동차 시장이라는 데가 원래 그래요. 그리고 자동차는 되게 대표적인 고관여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고관여 상품이 뭐냐면 일단 가격이 비싸고 여러 가지 요소들이 결정을 하는데 개입하는 상품을 고관여 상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 접하기도 일단 쉽지가 않을 뿐더러 가격도 고려해야 되고 라이프스타일도 고려해야 되고 뭐 디자인도 고려해야 되고 옵션도 고려해야 되고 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옷은 철별로 사잖아요. 자동차는 평생 몇 대나 사겠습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한 대를 살 때 되게 신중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조언을 되게 많이 구하게 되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유튜브에도 자동차를 다루는 사람들이 되게 많고 제각각 자기의 기준에 따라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게 자동차라는 물성의 특징이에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 자동차를 다룰 때 옵션이랑 스펙에 되게 자연스럽게 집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자동차의 성질을 규정하는 요소가 많기 때문에 그나마 그게 객관적이라고 믿는 거죠. 마력이 좀 더 높으면 성능이 좀 더 좋은 것 같고, 뭐 토크가 좀 더 높으면 얘가 더 잘 나갈 것 같고, 이 차에는 스티어링 휠 열선이 있는데 여긴 없어. 그러면 사실 나는 이 차가 마음에 드는데, 아, 열선 없는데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 하게 돼. 엔진은 없는데 통풍 시트는 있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게 바로 한국 시장의 되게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잖아요. 그게 바로 자동차가 고관여 제품이고 어, 평가를 일단 하나의 기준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뭐 옵션이나 스펙에 꽂히다 보면 이제 그런 농담까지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자동차를 우리가 고를 때 정말 중요한 건 뭐냐? 넌 뭐가 그렇게 중요한데? 그렇게 물어보면 저는 몇 가지 고를 수 있습니다. 일단 성능 보셔야 돼요. 우리가 일상을 소화할 때 부족함이 없는 성능을 일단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내구성이 중요합니다. 이거 오래 가야 되거든요. 자동차 한철 타고 버릴 거 아니니까 우리가 나눔 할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효율 중요합니다. 어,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는 이 차가 얼마나 적은 기름으로 멀리 가느냐, 이거 되게 중요한 어, 이슈 중에 하나죠. 자, 그리고 실용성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벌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할 만한 품이 있는 차.
어, 그걸 저는 실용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몇 가지 기준을 생각을 하면 어, 후회 없는 차를 고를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 몇 가지 기준을 다 만족시키는 자동차를 list up을 딱 하다 보면 우리가 첫 번째 관문을 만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수입차를 살 거냐 국산차를 살 거냐. 어, 이거 되게 중요한 기로예요. 국산차는 옵션이 되게 풍부하고 뭔가 되게 많은 사람들이 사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좀 놓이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왠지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다는 의구심도 버릴 수가 없어요. 하지만 수입차로 가면 왠지 조금 다른 차를 만나는 것 같고 유럽 느낌의 차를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죠. 그거는 수입차의 장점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 관문의 첫 번째 차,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요건을 충족시키는, 거의 완벽하게 충족시키는 그 첫 번째 친구가 바로 이 티구안입니다. 티구안은 이미 많은 분들이 이 티구안의 세계관 안에서 되게 큰 행복을 누리고 있는 그런 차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어떤 차를 골라야 되는지, 어떤 차를 골라야 나랑 제일 잘 맞는지 이거 제가 설명드릴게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준 중에 하나는 바로 라이프스타일입니다. 기본적인 성능은 요즘은 다, 다 좋아요. <laughs> 다 좋아요. 그런데 아마 이런 고민 되게 많이 하실 거예요. 티구안을 살까? 아니면 조금 더 큰 국산차를 살까? 뭐 혹은 뭐 하이브리드 모델이랑 어, 비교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얘기를 하면 아마 이해가 단박에 가실 텐데, 우리가 결혼할 때 혼수 이것저것 많이 산단 말이에요. 식탁에 여섯 명 앉을 수 있으니까 와인잔도 여섯 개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서 와인잔도 사고, 요리도 많이 할 것 같으니까 주물팬도 사고, 여러 가지 조리도구도 사고, 에어프라이어도 사고, 오븐도 사고 사잖아요. 하지만 결혼을 하고 나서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건 뭐냐면, 결혼은 사실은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무수히 많은 새털 같은 평범한 날들의 시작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막 손님들이 여섯 명이 와서 어, 파티를 즐기는 날은 정말 일 년에 손에 꼽고, 어, 정말 중요한 건 우리가 매일매일 쓸 컵 하나, 내 애착컵 같은 거 맨날 써도 질리지 않고 우유도 따라 마시고 물도 따라 마시고 술도 마실 수 있는 <laughs> 그런 컵이었다는 거죠. 전 자동차도 되게 비슷하다고 봐요. 어, 차를 살 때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뭐 캠핑도 가게 되지 않을까? 차박도 하게 되지 않을까? 아이가 두세 명 더 태어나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정말 많은 경우의 수를 고려를 하다가 이렇게 막 고민에 빠지는 거예요. 하지만 그때 정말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질리지 않고 오래가고 어, 내 옆에 내 일상을 계속 좀 빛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차입니다. 지루한 일상의 아침을 시작할 때 딱 탔는데 너무나 익숙하지만 어제랑 같은 모습으로 내 옆에 듬직하게 있고, 그런 순간순간을 더 빛나게 해줄 수 있는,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차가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보다 평범하고 안정된 일상을 좋아하고 그런 일상을 영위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는 제일 좋은 선택이 바로 티구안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티구안은 지금 싱글인 분들이 타기에도 너무 좋고, 결혼을 해도 좋고요. 그리고 장인 장모님을 모실 때도 좋고, 가족이 한 명, 두 명 늘어나도 너무 넉넉하게 다 받아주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라이프 사이클이 몇 개가 있다면 몇 개의 사이클을 한꺼번에 소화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차예요. 저는 그래서 이 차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몇 번이고 권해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티구안을 얘기하면서 사골이라는 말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죠? 약간, 약간 재미있게 놀리는 그런 단어이기도 한데, 사골은 오래 우릴수록 좋아지는 국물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 곁에서 오랫동안 있어도 점점 더 우러나는 매력이 점점 더 깊어지고 더 만끽할 수 있고, 어, 점점 더 반하는 그런 차가 바로 티구안이기도 해요. 오늘 영상은 사실은 사심이 듬뿍 담겨 있어요, 여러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차이기 때문에 정말 가감없이 추천할 수 있는 차를 시승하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시승이고요. 몇 번 더 시승하고 싶은 차인데 폭스바겐 티구안입니다. 이 점 영 티디아이 모델이고 프레스티지 모델이에요. 최고 출력 백오십 마력, 최대 토크는 삼십육 점 칠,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구 초대예요. 빠른 성능 아니고요. 그렇게 막 특출나게 어마어마한 성능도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이 점 영 리터 티디아이 엔진의 칠 단 디에스지 조합은 이거는 그냥 믿고, 믿고 가는 조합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되지 않겠느냐라는 기준이 아마 제각각 있으실 텐데 그 기준은 다 그냥 접어두시고요. 이걸 기준 삼으셔도 돼요. 아, 티구안 이 정도면 일상이 충분하고 재밌게 운전할 수 있고 추월할 수 있고 심지어 운전을 시시각각 모든 도로에서 즐길 수 있다. 그게 정말 중요한 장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기준을 새로 세우시기에 모자람이 없는 차라는 게 바로 이 티구안의 특별한 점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티구안을 선택하실지 아마 되게 고민하실 거예요. 옵션이 뭐, 어, 프레스티지가 있고 프리미엄이 있는데, 프리미엄 모델은 정말 극강의 가성비를 추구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추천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프레스티지는 정말 뭐 웬만한 옵션은 다 있습니다. 뭐 아이큐 라이트부터 뭐 travel assist, travel assist는 프리미엄에도 기본이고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자동차에서 지금 누릴 수 있는 거의 모든 옵션이 프레스티지엔 다 들어가 있다. 하지만 통풍 시트는 없어요. 통풍 시트, 통풍 시트 필요하신 분들은 다른 데로 가셔도 돼요. 하지만 그렇게 그냥 외면해버리기에는 너무나 중요한 장점들이 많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하나 몇, 몇 개의 의구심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다 알고 있습니다, 제가. 어, 일단 통풍 시트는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 하나는 디젤 엔진에 대한 어떤 불안, 의구심 이런 거 아마 있으실 텐데, 이번 티구안은 이에이 이팔팔 에보 엔진이어서요. 뭐 질소산화물 팔십 퍼센트 이상 저감을 했고, 어, 유로 식 스텝 D를 만족시키는 기준을 가지고 있는 엔진이기 때문에, 그리고 환경오염에 대해서는, 어, 디젤 엔진의 부산물보다 디스크 브레이크에서 나오는 분진, 타이어에서 나오는 분진이 훨씬 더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게 공인된 연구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디젤은 되게 억울한 거지. 제가 디젤이라면 정말 억울해서 속이 터질 것 같은 그런 심정이에요.
또 하나는 요즘에 유가를 또 얘기 안 할 수 없죠. 가솔린의 가격을 디젤이 추월했기 때문에 가격 신경 쓰이실 거예요. 하지만 저는 이게 유동적인 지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코로나의 영향이 있었고, 전쟁 영향이 있었고, 그리고 심지어는 프랑스의 가뭄 때문에 원전이 잘 안 돌아가서 여러 가지 에너지 생산에 대한 문제도 있었기 때문에 디젤의 가격이 지금 조금 높아질 수밖에 없는 국제적인 상황에 처해 있다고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우리의 마음을 조금 더 누그러뜨릴 수 있는 티구안의 특장점이 있죠. 바로 이 점 영 티디아이 엔진과 칠 단 디에스지의 조합이 만들어내는 환상적인 연비예요. 공인연비가 십오 점 육 킬로미터 퍼 리터. 그런데 어, 이거 뭐 타시다 보면 이십 리터는 그냥 좀 우습게 넘어가요. 우습게 넘어가고, 운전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사실 연비는 천차만별입니다. 어, 그래서 보통은 공인연비보다 더 나오고, 고속도로 연비는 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이 나오는 것으로 이미 수많은 오너분들에 의해서 증명이 됐어요. 그래서 이 공인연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가 하루에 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탄다고 어, 가정을 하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유를 하시는 것으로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거보다는 좀 더 많이 가겠죠. 제가 이 차를 받았을 때 한 칠백 킬로미터 정도의 주행이 가능하다고 나왔는데 지금 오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갈 수 있다고 나오거든요. 한 칸 줄어들었어요. 근데 이거는 제 말을 듣는 것보다 저희 더파크 채널의 강점이 뭐겠습니까, 여러분? 오너 비중이 되게 높은 채널이라는 게 저희 되게 강점이에요. 그래서 티구안을 이미 타고 계시는 분들이 저희 리뷰에 댓글을 되게 많이 달아주셨거든요. 제가 몇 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단 김차차님 댓글인데 어, 전륜 프레스티지를 타고 계신데요. 그런데 제가 얘기했던 만족감이 정말 그대로라고. 전동 시트에 요추 지지대가 있어서 허리가 너무 편하고, 조수석 글로브박스에 에어컨이 들어있어서 뭐 음료수나 이유식 같은 거 시원하게 보관 가능하고, 그래서 어렸을 때 이 옷 저 옷 입으면서 화려하게 좀 돋보이는 걸 즐겼다면 이제는 입던 옷만 익숙하게 입는 것처럼 이제 티구안을 즐기고 있고 세련된 디자인을 즐기고 있다고 하시고, 타면 탈수록 만족스럽다, 뭔가 이제 국산차의 화려함이 조금 촌스럽게 느껴진다, 이런 얘기를 하셨고요. 자, 그리고 연비의 강점을 소개해 주신 분도 계세요. 케이에이치조님은 이륜 프리미엄을 출고 받으셨는데 연비를 이십육 킬로미터까지 찍어보셨다고 하고요. 이륜 프리미엄을 어, 극강의 가성비로 추천하셨어요. 그리고 박히읒 이응님은 어, 춘천 다녀와도 한 세 칸 정도밖에 연비가 줄어들지 않는다고 어, 연비 몬스터라고 적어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산차랑 비교해 주신 분도 몇 분 계신데요. 헬로 조니님은 이제 국산 에스유브이들 조금 더 큰 것들까지 다 비교를 시승해보고 나서 결국은 티구안 이륜 프리미엄을 계약하셨다고 하고, 그리고 씨제이에이치님은 티즈 그랜저를 십이 년을 타시다가, 근데 이분은 정말 이제 차를 한번 사면 십 년 이상 타시는 분인 것 같아요.
다음 차도 십 년 이상 탈 생각으로 어, 티구안을 고르셨다고 합니다. 한 달 정도 남았다고 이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미 출고 받으셔서 아마 잘 타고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박 과장님의 댓글이 되게 재밌는데 이분 댓글이 어떻게 보면 오늘 영상의 핵심을 담고 있기도 해요. 쏘렌토 하이브리드 사 개월 기다리시다가 전시장 가서 티구안 보고 바로 계약하셨다고 하는데 한 이 개월 있다 받는다고 하셨는데 지금 잘 타고 계시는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혹시 이 영상 보셨으면 댓글 좀 반갑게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 얘기를 꼭 드리고 싶은데요. 어, 리뷰라는 컨텐츠의 특성상 우리는 저널리스트, 뭐 유튜버 이런 분들은 새 것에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새로 나오는 것의 특징을 전달하고 분석하고 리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새 것이 늘 좋은 것은 아닙니다. 어, 제일 대표적인 걸로 터치스크린과 어, 물리 버튼이 있죠. 모든 걸 다 디지털로 바꾸는 추세지만 물리 버튼이 좋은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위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늘 새로워지는 게 좋은 게 아니라는 말을 꼭 드리고 싶고, 그런 점에서 이 티구안이 신차가 아니지만 계속 제가 추천드리는 근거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고, 그래서 이미 뭐 출시 이후에 육만 대나 팔린 차이기도 하고요. 올스페이스까지 추가하면 육만 칠천 대 이상 이미 팔렸는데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지금 에스유브이를 구매를 한다고 해도 미니 컨버터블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어 뭐 가족용 차가 한 대 필요해, 뭐 그렇다면 저는 일 순위가 이 티구안이거든요. 올스페이스는 저는 올스페이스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뭐 삼 열은 저는 필요 없어요. 근데 딱 이 차예요. 이 점 영 티디아이 프레스티지. 이륜, 저는 이륜으로 선택할 것 같습니다. 아내가 허락한다면 <laughs> 고민 없이 티구안 살 것 같아요. 그럼 뭐 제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하이커 여러분께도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어, 강력한 근거가 되는 거죠. 지금 아마도 어, 차를 구매하려고 마음 먹으신 분들 중에서 차가 안 나와서 애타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요즘에 이것도 역시 뭐 코로나와 전쟁과 여러 가지 영향이 있는 건데 신차 인도받기가 너무 힘들죠. 기본 몇 개월 이상 걸리고 막 일 년 이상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지금 현재 티구안은 바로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거의 바로. 그러니까 아마, 아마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런 확신은 저한테는 있습니다. 폭스바겐은 그런 차를 만드는 회사고요. 티구안은 그런 회사가 만드는 대표적인 에스유브이 중에 하나예요. 티구안 리뷰를 보내드렸을 때 어, 오너분들의 좋은 댓글이 있었던 것과 약간 좀 반대되는 악플이 또 달리지 않았겠습니까? 대표적인 악플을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하나는 뭐냐면, 기자 너네들은 맨날 독일 감성 얘기하고 기본기 좋다고 얘기하더라. 그게 그렇게 중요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있어요. 근데 저는 자신 있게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우리가 같이 이 차랑 보내는 일상을 지루하지 않게, 그리고 어, 재미있게 빛나게 만들어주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예요. 이 차에 대해서 질리지 않게 만들어주고 내구성이 뒷받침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랜 시간 타도 초반의 성능이 계속 유지가 되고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고, 심지어 오 년 십오만 킬로 보장에다가 어, 만약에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어, 수리를 받으면 자기 부담금을 오 회까지 면제해주는 지금 프로모션 중이거든요. 뭐 금융 프로모션도 아마 지금 알아보시면 좀 괜찮은 조건으로 나와 있는 상품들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런 걸 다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다 보면 이 차의 상품성이 점점 올라가는데, 이 상품성이 올라가는 것의 근본에 어, 정말 재미있고 기본기가 튼실한 운전 재미, 운전 성능, 그런 것이 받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역시 어떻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냐면, 지금 폭스바겐이 만들어내는 이 티구안이라는 에스유브이가 가지고 있는 이 운전 감각이 정말 거의 모든 차를 타본 저널리스트의 입장에서 되게 상위 스탠다드에 가깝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경험해 본 사람과 경험해 보지 않은 사람의 운전을 즐기는 감각의 차이, 감도의 차이는 되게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마침 나의 라이프 사이클이 티구안과 일치하는 시점에 있다. 그렇다면 주저없이 경험해 보세요. 경험해봤는데 나는 도저히 안 되겠는데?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거는 취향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것도 존중하지만, 리스트에 티구안이 없다, 이건 좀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너무 세게 얘기하나? 세게 얘기할 만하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어, 이 차를 지금 또 며칠째 타고 있지만 반납하기가 조금 아쉬운 차, 대표적인 차 중에 하나고요. 이건 뭐 다른 얘기인데, 골프는 제가 한 번 더 타고 와, 되게 멀리 한번 갔다 오고 싶어요. 음, 그렇게 어, 시간이 허락하면, 그리고 기획이 허락하면 허락할 때마다 경험하고 싶고, 내 몸에 이 감각을 새겨놓은 다음에 어떤 기준으로 삼고 싶은 차가 바로 폭스바겐 티구안 어, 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꼭 시승해 보세요. 이건 제가 자신 있게 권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승해 보신 다음에 내가 이게 좋아, 호감이 느껴졌어, 그렇다면 뭐 망설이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 말 듣지 마시고요. 자동차는 내가 느끼는 게 가장 정확하고, 그리고 내 취향, 어, 내 호감, 그게 제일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